네, 안녕하세요. RIBIR입니다. 이번에 진행하게 될, 잠시만, 브금이 너무 크다. 이번에 진행하게 될 컨텐츠는 드디어 이제 컨텐츠 제목이 정해졌어요. 메리플 서버, 메이플 스토리 리브2 플러스라는 뜻입니다. 일단은 처음 시작하자마자 일단은 아이템보다 기본 설정이 얼마나 또 바뀌었는지를 한번 또 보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디 보자. 여기서 잠시만, 처음에 서버장 입장에서 서버에 처음 들어왔을 때 이거 한번 아레나 한 번만 쳐주시면은 이제 월드 어딘가에 보스 아레나가 총 9개가 생깁니다. 그리고 필드가 17개가 생성이 되고요. 다 생성되고 나면은 이제 X0, Z0, Y70에 이렇게 메인 스테이지가 나옵니다. 여기다가 이제 처음에 이제 뭘 해줘야 되냐면은 포탈을 만들어줘야 돼요. 이번에 이제 포탈이라는 것도 추가됐는데, 어디다 만들든 상관은 없는데 나중에 이제 이거 색깔만 헷갈리지 않게 잘 들어가기만 하면 됩니다. 포탈 이미지가 좀 많이 밋밋해요. 그래서 나중에 필요할 경우 옵시디언의 약간 베리에이션으로 해가지고 이미지가 조금 더 깔끔하게 바꾸면 어떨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잠깐만. <clears throat> 이제 다시 아이템 집어넣고, 자, 이제 한번 해보자. 자, 기본템들도 좀 많이 변경이 되었는데요. 일단 지금 보면은 지금 수비 표창이라는 게 또 보이죠. 이번에 또 새로 추가된 아이템입니다. 드디어 원거리 무기가 추가가 되었어요. 여태까지 항상 근거리 무기, 그러니까 검만 썼잖아요. 드디어 이제 도적이 추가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드디어 버전이 0.9가 되어서야 드디어. 아직은 근데 직업의 구분은 없고요. 그냥 무기만 종류가 하나 더 추가됐을 뿐입니다. 표창의 종류는 한 대충 조금 더 있는데 아마 뇌전수리검 같은 거는 이름이 표창이 아니라 가지고 표기가 안 되는 거고. 자, 한번 해보자. 처음 시작하면 언제나 지상에서 이제 이런 잡다한 전문기술 아이템을 캐줘야 합니다.
어이씨, 말이 우클릭돼. 죽여야 되는데. 어이씨, 나 명중률 왜 이러냐? 오케이. 표창 총 개수는 200개입니다. 저거 다 쓰면은 충전해야 되는데 충전하는 기능을 아직 추가를 안 했어요. 그래서 이게 나중에 만약에 충전이 필요한 경우에는 다시 사야 돼. 아직 지금 판매도 추가를 안 해서 가격대는 제가 직접 써보면서 가격대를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맞다. 그리고 주stat을 처음에 결정하는 랜덤 스탯, 이것도 바뀌었습니다. 솔직히 스탯이 몇만 몇십만 단위로 올라가게 되는데 저거 너무 꼴랑 기껏해야 4에서 13 사이 정도 값밖에 안 나오니까 그걸 개선을 해서 바뀐 게 뭐냐면은 스탯 값의 5%만큼 상승을 합니다. 제가 지금 int잖아요. 그러면 지금, 그리고 이거 무제한으로 바꿀 수 있어요. int가 이제 10이 됐어요. 그러면은 50%만큼 제 스탯이 상승을 하는 겁니다. 지금 스탯이 10이잖아요. 계산을 하면은 스탯이 15가 돼야 되는데 왜 12가 됐지? 모르겠다. 저거는 나중에 또 계산을 다시 돌려봐야지. int 10이고 왜 그러지? 모르겠다. 아무튼 참고로 브금은 지난번에 제가 듣던 데에서 딱 끄는 데에서 다시 계속 이어서 듣고 있습니다. 어우, 저 낭떠러지가 굉장히 무섭네. 그리고 그것 말고도 이번이 이게 메리플이란 이름으로 아예 새롭게 달고 나온 이유가 꽤 있는데, 제가 예전에 카페에 이미지를 잠깐 올린 적이 있었어요. 아마 이쯤에서 제가 한번 올리겠다라고 했었었는데, 뭐냐면은 짠! 보스 몬스터 도와주는 이제 이걸로 합니다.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마을로 이동도 가능합니다. 물론 지금 이게 레벨이 돼야 되고 권장 유니온 레벨이 안 맞기 때문에 지금 못 가는 거고. 어씨, 와, 나 진짜 에임 진짜 실화냐 진짜. 내가 이래서 내가 이거 FPS를 안 하는 거야 진짜. 도대체 몇 번을, 어우 씨. 야, 에임 진짜 너무하다 나 진짜.
그래서 초반에 이걸로 사냥할 수 있도록 표창을 지급을 하죠. 아까 그거 말고도 요거 보스 아레나 방을 총 9개를 만들었어요. 저 중에서 내가 원하는 보스 방을 선택을 해서 그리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그 보스 방으로 들어가져서 보스를 사냥하게 됩니다. 더 이상 이제 옛날처럼 이제 그 정해진 그 항상 그 가던 그 장소가 아니라 아레나 방을 몇 번 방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다른 방으로 가게 돼요. 와, 진짜 에임 진짜 실화냐 진짜. 자, 일단은 지금 여기 월드에서는 지금 이렇게 하고, 처음 제가 시작할 때 저기다 포탈을 총 4개를 만들었잖아요. 이것도 제가 예전에 카페에다가 살짝 올린 적은 있었는데 카페 안 보시는 분들도 있고 시간이 좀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포탈은 총 4종류. 첫 번째 초록색이 에레브. 에레브는 동물이 주로 스폰을 하고요. 그 다음에 몬스터, 그냥 기본적인 좀비, 스켈레톤, 거미, creeper 이 정도만 스폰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빅토리아 아일랜드. 빅토리아 아일랜드부터는 이제 메이플 월드, 좀 제대로 된 월드라서 레벨 1부터 레벨 100 사이에 몬스터가 스폰을 합니다. 이 몬스터는 당연히 모드로 제가 추가한 몬스터들이고요. 그리고 그냥 보스 이미지를 안 바꾸기로 했어. 그냥 지금 현재 있는 좀비 형태로 그냥 그대로 가기로 했어. 예전에 제가 컨셉 아트를 잡아놓은 게 있었었는데 잠깐 까먹고 있다가 뒤늦게 그거 보고 다시 그냥 그 컨셉 아트를 그냥 계속 이어서 그냥 밀고 가기로 했어요. 무슨 컨셉이냐면은 메이플 스토리에 있는 보스나 몬스터들이 마인크래프트 세계로 강제로 차원 이동을 하면서 그 차원 이동을 하면서 어느 정도의 페널티를 안고 내려오게 됐는데 모두가 좀비의 형태를 띠는 형태로 그렇게 페널티를 안았다더라, 뭐 이런 컨셉을 잡아가지고, 그래서 모든 몬스터들이 다 좀비처럼 걸어다니는 그런 컨셉을 만들었어요. 아, 그냥 이거 그냥 손으로 패는 게 낫겠다. 아이고, 또 짖네 진짜. 평소에 안 짖다가 나 방송만 하면 짖는 것 같아 쟨 진짜. 미치겠네 진짜. 이거 점프 샷도 아, 점프 샷 안 된다 이거. 점프 샷 해도 한 방에 안 죽는 거 보니까, 와, 나 진짜 내 에임이 안 좋은 건지 아니면 이놈 무빙이 개쩌는 건지 모르겠네.
이쯤에서 그만 대충 잡고 이제 칼을 만들어야겠다. 이제 칼 leveling도 이거는 제가 메이플 스토리를 즐기고 싶어? 맘에질 때 보여줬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제대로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잠깐만, 일단은 내가 그동안 아이템 캐놓은 것들 좀 정리 좀 하자. 오리알콘이랑 라벤더랑 자수정 해가지고 58. 일단 화이트 데몬 소드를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쿰을 잡거나 아니면 로즈마리, 강철, 사파이어인데 일단 이걸로 가자. 어디 보자. 지금 토파즈가 얼마 없어가지고, 그쵸? 곡괭이도 챙겨서 밤이 돼간다. 초콜릿바. 원래 이거를 10개 단위로 들기로 했었었는데 원래는, 근데 그렇게 하니까 너무 힘들더라고. 아이고, 저 바닥에 떨어지니까 좀 그렇다. 아쿠아이롬 부분이었나? 일단 지금 밤이 돼야 돼요. 밤이 돼서 보스를, 아니 몬스터를 또 좀 잡아야 돼. 몬스터 잡아서 레벨을 올려야 됩니다. 레벨 최소 30까지는 올려야 돼요. 그리고 이게 지난번보다 시스템이 많이 좋아진 게, 아, 이 구조물 저거 생성을 껐어야 된다. 또 저걸 깜빡했네. 아무튼 원래 예를 들어서 제가 보스를 잡고 싶어서 보스 소환 이거를 인증을 했어. 인증을 하게 되면은 일간 보스 소환 아이템을 딱 받잖아요. 근데 그 상태에서 내 레벨이 낮으면은 그거를 내 레벨에 맞춰서 얻었단 말이야. 근데 이미 얻은 상태에서 내가 이거를 조금 더 그 레벨을 더 올렸어. 근데 올린 상태에서 이게 보스를 잡으려고 하니까 소환템이 없는 거야. 그러면은 또 다음날까지 기다려줬어야 했는데, 지금은 이제 잡고 나서 레벨업 잡고 잡고 잡고가 할 수 있다는 거지. 하지만 이미 그 보스를 한번 잡았으면은 그 보스 소환은 더 이상은 안 되고, 일단은 여러분들이랑 함께 할 수 있는 메리플 서버를 위해서 그 과정, 중간 과정 동안 멀티플레이에서도 무난히 즐길 수 있도록 열심히 제가 연구를 하고 아이디어를 짜내고 있습니다. 멀티에서 무난히 플레이할 수 있도록 한 것 중에서 가장 제가 열심히, 특히 진짜 오늘 하루 종일 만든 게 진짜 이거랑 이거야. 진짜 와, 나 진짜 특히 진짜 이거는 진짜 저거 버튼 하나하나, 버튼 하나하나마다 변수를 다 달아야 돼 진짜. 이거 엠크리에이터가 조금 좀 그런 그지 같은 게 저게 객체 배열이 없어요. 그 개발자 그 개발 언어를 좀 해본 사람은 알 수 있는데 객체 배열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객체 배열이라는 것은 그 아주 오래된 비주얼 베이직에도 있는 기능인데 여기 엠크리에이터에는 객체 배열이 없어. 그래서 진짜 아주 힘들여서 만들었습니다. 저 이제 수많은 애들을 버튼을 다 일일이 코딩 다 짰어 진짜. 와 진짜 오늘 하루 종일 그거 했어 진짜. 그런데 그렇게 했는데 아까 솔직히 이번 지금 이거 영상 첫 메리플 싱글 서버 시즌 1을 지금 세 번째 다시 찍고 있거든요. 계속 하고 있는데 버그가 계속 튀어나오고 그 다음에 도저히 이게 납득할 수 없는 수준이 이르는 거야. 거기다가 제가 원래는 이게 메리플을 어떤 컨셉이 잡았었냐면은 overworld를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컨셉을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처음엔 괜찮았어. 근데 쉽지 않더라고 이게. overworld를 결국은 다시 그냥 쓰는 방법으로 했어요. overworld를 안 쓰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역시 양털이죠. 양털을 이제 시시때때로 계속 지우도록 그 코드를 짜놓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털을 얻자마자 바로 가방 안에 쑤셔 넣으면은 가지고 있을 수는 있어. 근데 쉽진 않아 진짜. 너무 자꾸 진짜 쉽지 않은 일만 가득하다 진짜. 지금 인벤토리 보면 양털이 없지. 아 진짜 이렇게까지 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고생을 했는지 모르겠어. 잠깐만, 나 이미지를 안 바꾸고 그냥 하고 있었네. 아무튼 이번 편 여기까지 하고 다음 편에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